그 봉화에서 캠핑 갈 용품들입니다. 이삼공이랑 지쓰리에 담아서 갈 거예요. 이렇게 지금 테트리스 하고 있습니다. 의자랑 테이블 이랑 저것도 의자인가? 이거 텐트랑 탱크 폴대랑 이렇게 다 실었습니다. 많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이삼공도. 이러면 만약에 세 가족이 텐트 세팅할 수 있어요. 이 정도 트렁크면?
어, 뭐,
경량으로 완전 백패킹용으로 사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두 명 들어가 잘 수 있는 거예요?
음,
칠십만 원?
십만.
팔십만 원? 우와! 어, 이렇게 조면해요?
<laughs> 들어봐.
이, 이, 와, 칙이네. 대박.
타프, 텐트.
어, 이거 두 개면,
심지어 이 안에 지금 타프 폴대도 이 안에 내가 넣어놨을걸?
아, 그래요? 캠핑도 신세계네. 요 차랑 삼공이랑 지바겐이랑 캠핑합니다, 캠핑. 어, 물론 모임도 나오고요, 이 차도. 와, 근데 요 차고 요렇게 하고 에프 삼오공에 이삼사까지 딱 이거 완전 막 <laughs> 놀이터인데. <laughs> 이게 완전 남자의 놀이터인데. 와. 어.
예.
이제 지쓰리에도 캠핑 용품 싣고 있습니다.
예.
어씨.
진짜 많이 들어가네.
이제 모임 끝내고 식사하고 컴패니언에서 이제 캠핑하러 넘어갑니다. 아, 오늘 스케줄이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 딥니다. 근데 캠핑 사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설렙니다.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근데 영주에 와 너무 피곤해가지고 장 보는 거 사진도 못 찍었고 영상도 못 찍었어요. 주차해놓고 캠핑할 장소 다 왔습니다. 사유지라 가지고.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That's what I say.
와, 그림 있네 여기서는. 오늘 캠핑하는 곳 view입니다. View.
충격을 흡수해 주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좀 약간 말랑해요, 쇠보다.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막 찌그러지지.
아.
음. 어, 좋습니다. 우와.
라이터 같은 거 있으세요, 형님?
<laughs>
저 이렇게 먹고 산다. 야.
친구가 밑에 하는 거 맞대?
네, 맞대요.
형님 왜 이렇게 숨을 이렇게 거칠게 뭐, 뭐 하셨어요, 형님?
<laughs> 어.
타임랩스 아니지?
아, 이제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안 고픈데?
<laughs>
아, 생각보다 안 고파요. 잠깐만요. 이거 하나도 못하면 어떡하지? 어, <laughs> 형님 방금 다 했는데. <laughs> 아니 방금 다 했는데 그거. 아, 이 정도만 해도 바로 붙을 거예요, 아마.
아, 이렇게만 해도?
네. 바로 이 밑에 갈비를 많이 해놨어요.
아. 바카시몽에서 저희 캠핑하는데 여기 협찬 주셨어요. 캠핑, 올드카 캠핑하는데 이거는 아마 앞다리살일 거고, 앞다리살일 거고, 요거가 삼겹살, 요 밑에가 목살 일 킬로그램씩 바카시몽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이거. 예. 도축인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내가 받아온 날로부터 한 이틀 정도? 어, 해서 이거 생으로 일 킬로그램씩 일 킬로그램씩 일 킬로그램씩 어, 이렇게 해서 굽는 거. 아, 진짜 야, 이 캠핑용품 여도 호롱불 같은 거예요, 이거?
아, 뭐랄까 이제 열 효율이 떨어지는데 휘발유는 이제 효율이 그대로거든.
음. 음.
아니면 막 이렇게 해발 높은 데서는 네. 이제 공기 없어서 그런데.
나한테 이런 거 보여주면 좋아하겠다. 야, 이거 뭐 그건데 하면서 다 알지 싶다.
자, 펌프. 어, 펌프.
펌프야?
어. 여기 보고 여기 펌프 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가 한다. 아하.
어.
형님 자세 너무 엉성한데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찍다 보니까 좀 그림이 좀 그래.
불 속으로 가네.
싱글 몰트.
이것은
<laughs> 아, 그럼 이거는 버리진 않겠네. 잘라 놓으면 다 이렇게 재워놓겠네.
그렇죠. 다 말려놓죠.
아,
아, 따.
와, 비어 미쳤고. 왜 미나리 삼겹살 이게?
음. 네?
이거.
한번 얘기했는데 말고 자갈 까는 거 그냥.
잔디로 그냥 잔디로 인조 잔디로.
어, 이거 잘 나오네. 혼자 어제 한 1시 다 돼서 자서 혼자 일어났습니다. 지금 여섯 시 한 반쯤, 여섯 시쯤 일어났는데 한 지금은 여섯 시 반쯤 됐거든요. 차에 내려가 보려고. What the fuck? Oh my god. 자, 계단 타고 내려와서 짜잔.
캠핑 뭐 캠핑 얘기도 하고 있는데 여기가 보이는 데는 요 정도지만은 한 이만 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 캠핑 같은 걸 해봤는데 너무 행복한 거죠. 뭐 어떻게 제가 이래 개인적으로 이렇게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자, 여기가 왜 좋냐 하면, 왜 하려고 하냐면 이것도 친구들이 보더니 한정판이래요. 스노우 피크 빨간색 봉. 자, 보이시죠? 바로 앞에서 이런 view를 볼 수 있어. 바로 앞에서. 어. 이 아니 좋을 수 없습니다. 짠. 음, 내 차 죽인다. 근처에 교회를 어제는 놀면서 그 검색해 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갔다 옵니다. 안 걸리는 줄. 이게 흔들어 줘야 되거든요. 이거. 참, 남자들은 흔들어. 여기 왔어요. 잠깐 기도하고 갑니다. 비 오거든요. 교회 갔다가 비 오는 길을 한 칠, 팔 킬로미터 다시 가야 되는데 여기는 예, 그 시골이라서 길이 뭐 턱도 없고 이래서 금방 올라가긴 합니다. 한 칠 킬로미터면 십 분 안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 날도 혼자 교회 갔다가 드라이브 하면서 혼드세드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살짝 비 와서 진흙탕인데 어이씨 재밌네. 음, 오늘은 좀 주차 좀 색다르게 했습니다. 요렇게 어제는 나란히 세웠는데 뭔가 느낌을 다르게 주기 위해서. 짜잔, 멋지죠. 바로 완전 view. 캠핑장 하면 여는 완전 완전 메인 땅입니다. 여는. 근데 비 오니까 타이어에 그게 오히려 더 쉽게 내려갔어. 모닝 라면. 잘 안 끓어서 지금 토치 토치로 끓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과. 너구리 네 개 넣었어요. 너구리 네 개.
걔들, 걔들이 보기엔 그런 거지.
음.
아. 잔량 일 퍼센트인데 알죠 형님?
음. 아.
켜진 켜진데 다시 꺼져.
저희는 스노우피크 아니면 취급 안 합니다. 스노우피크 커피 지 세븐. 원래 콩 그거 할라 했는데 못했어요. 무비 청갔습니다. 요거는 이제 내일 말린다고요. 아울 퍼니처 들어가서.
일단 하던 대로 하자.
아, 네.
왜냐하면 그래야지.
그게 지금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제 캠핑한 게.
살 건데요, 형님.
자, 이 캠핑장 어제 캠핑 세팅해 놓은 거 <laughs> 여기 다 들어갔어요.
한 달에 얼마씩 넣으면 돼요, 일단.
와, 테트리스의 힘이다.
다 됐어.
테트리스의 힘.
형님 앞으로 적금 통장 하나 만들어서 제가 한 달에 백만 원씩 보내드릴게요, 형님.
<laughs> 어, 아울 형님 때문에 덕분에 정웅이랑 이렇게 여기서 캠핑하고 이제 갑니다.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에 브랜디클래식 카미 타고 네 시간을 했었는데 네 시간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금방 가서 조금 아쉬워하는 분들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음에는 있으면 조금 더 길게 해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요. 그리고 바로 친한 동생과 형님과 캠핑하고 영상에 나온 것처럼 이제 대구에 갑니다. 대구에 가면 오늘 일요일인데 이, 삼, 사 보러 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아, 차가 아, 좀 이해도가 있으면 제가 뭐 제 삼, 사가 완벽하지가 않아 가지고 아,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안 사도 되니까. 예. 그리고 이제 대구 가서 이제 차 보여드리기 전에 비가 어제부터 계속 오는데 또 뭔가 일을 좀 해야 돼. 예, 좀 자영업자는 예, 계속 뭘 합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지금. 아씨, 불안한데.